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승자조 급조 토너먼트 냐이 대 낄낄님이시고요. 자, 먼저 세 번째 맵은 네, 포트 알렉산더입니다. 자, 먼저 5시. 자, 이제 한 세트밖에 안 남은 낄낄 테란입니다. 그야말로 수비만 하다가 병력을 한방 병력 모아서 치시는 낄낄 테란. 자, 그리고 여러가지 공격을 해봤지만 결국에는 잘 안 먹혀서 GG를 칠 수밖에 없었던 냐이 프로토스입니다. 냐이 프로토스 11시요. 200대 200 싸움을 해야 되는데 정말 어렵네요. 이게 이제 그 복구력 싸움인 것 같아요. 진짜 자원 회전율을 얼마나 빠르게 돌리느냐 그 차이인 것 같은데 후반 되면은 노가도 다시 복구하는데 얼마나 안 걸리는 게 스투인데, 그래서 후반 가면 누가 호주머니에 돈이 많은가가 정말 중요해지죠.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뒷심은 낄낄테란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앞마당 견제하고 있는 냐이 프로토스의 탐사정이고요. 자, 건설 로봇이 여기서 동땡이 치고 있네요. 어서오세요, 스티븐 키님. 자, 일단 낄낄테란도 정찰 완료했습니다. 오늘 날씨 너무 춥네요. 감기 조심들 하세요. 발바닥에 보일러 켜서 따신데 찬바람이 오지게 난다. 혼자 사시나요 혹시? 진짜 날씨 진짜 춥죠. 오늘 최저기온이 영하 마이너스 10도라고 들었어요. 정말 오지게 추웠습니다. 저도 양념게장 사러 슬리퍼 신고 나갔다가 얼어 뒤진 줄 알았습니다, 진짜.
프로토스 스킨 프로브인가? 네, 전체적으로 다 스킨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분은 배틀 체스트 스킨이라고 해야 하나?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뭔가 약간 틀리더라고요. 좀 색깔이. 자, 첫 번째는 사도를 뽑아서 지금 내려가고 있는 냐이 프로토스인데요. 일단 벙커 있고요. 자, 군수공장에다가 기술실, 예, 붙여야죠. 그리고 사도가 유령으로 올라가는데 입구 막혔어요. 밤에는 밖에 못 나간다. 재난 수준이다. <laughs> 네. 하지만 여러분들한테는 롱패딩이 있지 않나요? 네. 롱패딩 진짜 처음에 옛날에 씨름 선수들이 입고 하는 거 보고 저거 뭐냐라고 했었는데 그게 유행이 될 줄은 진짜 꿈에도 생각 못했네요. 네. 옛날 대학교 그 씨름 선수들이 롱패딩 입고 다니는 건 봤었거든요. 그게 벌써 10년 전 이야기인데. 티보님 그러다 벙어리 먹습니다. 네. 아, 자, 그런데요. 저 일단 승부수를 띄우네요. 냐이 프로토스. 예, 우주모함을 생산을 해버리시네요. 야, 굉장히 독특하게 생겼네요. 자, 일단은, 야, 이거 comsat station 쓰긴 했는데 이쪽 안 봤죠, 지금? 야, 이게 신의 한 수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야, 여기를 하필이면 못 찍었어요, 지금. 이거 대응이 될까요? 일단 사이클론은 있긴 한데 글쎄요. 자, 우주모함 fast로 빨리 모아주고 있는 냐이 프로토스 벌써 두 개째 모아주고 있고요. 우주모함 3마리까지 나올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또 역전의 발판을 마련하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우주모함 3마리 일단 내려갑니다. 이거 왠지 지지 나올 것 같은 게 사이클론이 3마리밖에 없거든요? 이거 가지고 될까요? 이제 바이킹도 없는 상태에서 우주모함으로 자, 과연 역전할 수 있을지, 자, 한 경기 가져갈 수 있을지 한번 보죠. 자, 일단 불사조가 가고요. 자, 우주모함 도착했습니다. 우주모함이죠? 네. 이 스투의 우주모함의 이 인공지능은 <laughs> 대박, 정말 대박인데, 야, 5 눌렀어요. 5. 일단 당황했어요. 야, 그러니까 두 경기 연속으로 수비하다가 계속 터지니까 우주모함을 준비하신, 자, 야이 프로토스 굉장히 좋은 선택이죠. 자, 사이클론 지금 뽑고 있긴 한데, 자, 사이클론 1.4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조심해, 이거는 조심해야 돼요. 그렇죠. 아, 한 마리 터졌고요. 일단 사이클론 띄워야 됩니다. 이거 사이클론 띄워가지고, 야, 이 사이클론 진짜 개십사기네 이거. 은근 세요. 은근 아파요. 해방선 모이면 모함도 빠이인데 스투 자체가 유닛 AI가 개편돼서 크게 되지 않았냐. 그렇죠. 자, 계속해서 우주모함 나오고 있는 야이 프로토스고요. 자, 사이클론만 주구장창 찍어주겠죠 이제. 자, 그리고 야, 화염차 러시 이거 좋아요. 이런 견제 좋아요. 전혀 이제 지상병력, 예, 지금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야이 프로토스. 아, 여기서 또 멘탈이 터질 것 같은데요. 야, 화염차를 지금 일꾼 엄청나게 잡고 있습니다. 와, 거의, 예, 앞마당 있던 탐사정 다 전멸됐죠. 자, 사이클론이 이제 어느 정도 활약을 할지가 문제인데, 자, 시간 안 주려고 하고 있는 야이 프로토스입니다. 이제 이거 가지고 이제 어떻게든 승부를 봐야 돼요.
냐이 프로토스 계속해서 지금 우주마만 지금 주구장창 보고 있죠. 자, 사이클론 내려옵니다. 자, 사이클론 내려오고 있고요. 자, 1.4 당하고 있죠. 이거 컨트롤 해야 됩니다. 냐이 프로토스 컨트롤 해줘야 되는데, 자, 그런데 자, 오히려 사이클론이 지금 당황했죠. 아, 결국에 GG. 이렇게 해서 냐이 프로토스가 예, 낄낄 테란 상대로 세트 한 경기 가져가면서 네 번째 경기까지 갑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